여러분 반갑습니다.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샤페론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, 이 녀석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이 어깨 부분의 저점 구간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한 번 더 반등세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저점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지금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, 이제는 이 앞전에 있던 매물대 라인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일 차 매물 소화 이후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때문에 현 시점부터 어떤 매매 전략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짜봐야 하는지 살펴볼 건데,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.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삼 일, 늦어도 일 주에서 삼 주 안에 여러분들이 빠른 수익을 볼 수 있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. 현재 샤페론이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를 만들었던 이유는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출시가 임박했다는 소식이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요. 제약업계에 따르면 덴마크에 기반을 둔 글로벌 제약사 노보노디스크는 최근 국내 협력사의 위고비 국내 출시 일정을 시월로 공지를 했습니다. 이 위고비에서 개발한 전문 의약품은 음식을 먹으면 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해서 적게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게 함으로써 식욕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. 앞으로의 국내 출시 일정을 앞두고 추가 상방의 흐름이 더 강하게 나올 수 있는 만큼 현재 삼천 원이 재돌파한 시점부터 어떤 시나리오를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샤페론 한번 볼 건데, 이 녀석의 대량의 자금이 들어온 구간이 어디부터예요? 바로 칠월 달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자금이 들어왔습니다. 이 구간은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, 추세가 전환되는 방향성이 나왔었기 때문에 충분히 내려오더라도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제는 이 하락하던 추세가 아니라 상승 추세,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고점의 리스크가 있는 영역이 아니라 상승했을 때 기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이 녀석은 오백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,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지지라인과 가격 방어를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요. 현재 삼천 원을 돌파한 시점에서는 단기적으로 앞전에 저항이 나왔던 삼천오백 원 가격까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고, 이 가격이 돌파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라면 추가적으로 사천 원, 사천오백 원, 앞전 고점에 육천 원, 칠천 원 가격까지 목표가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삼천 원과 이천오백 원, 이천 원, 천오백 원 순으로 눌림목을 형성할 수가 있는데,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가격 방어를 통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현 시점 단기 전략과 이 눌림목 전략 두 가지를 모두 다 체크를 해보자면, 현재 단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형태, 즉 앞전처럼 급등 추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. 때문에 이 자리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가부터 이 삼천 원 가격까지가 가장 좋은 단기 타점, 내려왔다가 상승이 나오는 눌림목 타점 같은 경우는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형태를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 이천오백 원 부근에 눌림목을 만들었다가 반등이 나오는 이 가격 구간이 가장 좋은 눌림목의 지지라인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샤페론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